Move that body. Move that body.
여행 갈 때 캐리어를 들고 다니기에 좀 번거롭지 않나요?
Move that body.
오늘은 백팩 하나만으로도 완벽하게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가방, 바로 코린 트래블로백팩 사십오 리터를 보여드릴게요.
Move that body. Move that body.
이 가방의 첫인상은 우선 깔끔하다라는 느낌이었는데요. 보통 대용량 여행용 백팩이라고 하면 밀리터리 느낌이나 등산용처럼 투박한 디자인이 많잖아요. 근데 이건 그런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. 심플하고 미니멀해서 도시형 디자인으로 비즈니스 출장에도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. 깔끔한 블랙톤의 매트한 질감, 그리고 겉감은 방수 코팅된 발수 원단이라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면서 비오는 날에도 걱정이 없어 보이더라고요. 또 앞쪽에는 바로 꺼내야 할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 magnetic quick pocket이 있고요. 배터리를 넣어 연결해서 꺼내지 않고도 바로 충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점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측면에는 물병이나 우산을 넣을 수 있는 확장형 사이드 포켓이 숨어 있고요. 또 이쪽을 보면 히든 포켓이 있어서 지갑이나 여권을 넣으면 도난 걱정이 없어 보이더라고요. 정말 어디에 뭐가 들어가는지 직관적으로 설계된 게 느껴집니다. 이 백팩의 진짜 매력은 내부에 있습니다. 내부는 이렇게 백팔십 도 완전 개방형 구조라서 캐리어처럼 한 번에 열 수 있고요. 공간이 여러 구역으로 분리돼 있어서 짐을 정리할 때 너무 편해요. 양쪽 공간이 완전히 분리돼 있어서 한쪽엔 옷을, 다른 한쪽엔 전자기기나 소품을 정리할 수 있고요. 노트북 포켓은 최대 십팔 인치 노트북이 들어가고 케이블이나 마우스는 옆 포켓에 깔끔히 수납됩니다. 이 브랜드 코린은 미국의 여행용 가방 전문 브랜드로 도난 방지에 진심인 브랜드로 요즘 정말 주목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지퍼락 구조, 히든 포켓, 슬래시 방지 소재까지 보안 디테일이 정말 꼼꼼하더라고요. 요즘 여행에 도난 사고가 정말 많잖아요. 실제 여행자의 불안함을 잡아주는 설계 그 자체입니다. 특히 네이버 스토어나 코스트코에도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이다 보니 더욱 신뢰가 가더라고요. 이 백팩은 이렇게 파우치 세트도 따로 판매하고 있어서 필요에 따라 구매해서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보이네요. 가방 안에 딱 맞게 들어가서 짐 정리할 때 상당히 유용해 보이고요. 캐리어 없이도 여유롭게 여행하고 싶다면 깔끔한 디자인, 똑똑한 수납, 든든한 보안까지 코린 트래블로 백팩 하나면 충분합니다.